안녕하세요. 여기는 시기쇼아라, 그러니까 루마니아의 시기쇼아라라는 소도시인데, 여기는 늘 그렇듯이 뭐 시계탑 같은 게 늘 있죠? 거기에 전망대인데 여기 문이 닫혀 있어요. 원래는 여기 들어갈 수 있는지 모르겠는데 일단 오늘은 제가 온 날은 문이 잠겨 있네요. 그리고 보통 시계탑들은 원래 다 공사 중이구나. 그래서 작동을 안 하는 것 같아요. 사람들이 계속 오네. 여기 굉장히 좁고, 그리고 제가 3시가 돼서 막 종소리라도 기대를 했는데 종소리도 안 울리고, 여기 보면은 인형들이 있어요. 총 7개예요. 이게 일주일 각 요일을 뜻해서 각 요일을 이제 뜻하는 신이래요. 근데 작동을 안 하니까 뭐 수리 중일 수도 있고 하여튼 조금 아쉽네요. 그래도 학생 할인을 또 3분의 4 때려줘서 75%? 원래 20 루블인가? 20인데 5만 받더라고요. 그리고 이거는 뭐 그냥 작동하는? 근데 뭐 결국 제가 작동을 못 보니까 좀 아쉽다. 그리고 여기는 좀 특이한 게 다 그냥, 물론 이것도 다 나무겠지만은, 여기도 이거 있네. 인형이 두 개 있네요. 그럼 뭐에 작동을 안 하는데. 내려가자. 목이 좀 많이 아파요. 많이. 그나마 항히스타민이랑 그 목감기약을 샀거든요. 헝가리에서 한 28,000원 주고. 이게 집에서 가져온 줄 알았는데 안 가져왔더라고요. 그리고 이 방은 무슨 아까 뭐 다른 가이드가 프랑스 어쩌고저쩌고 하던데 위가 이렇게 아치로 돼 있고 뭔가 프랑스 느낌이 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17세기나 18세기에 만들었다는 도자기인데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나더라고요. 18세기, 19세기 거라는데 진짜 뭐 왜 그 유럽 애들이 그 도자기, 그러니까 아시아 도자기에 환장했는지 알 것 같더라고요. 진짜 우리가 진짜 잘 만드는 게 맞구나. 왜냐면은 계속 아시아만 있다 보니까 우리가 잘 만드는지도 몰랐는데 진짜 기술력이 많이 차이 났었구나. 내려가는 게 문제네. 사람이 정말 많아요. 하여튼 지금 여기는 이렇게 아까 보였듯이 아치, 그나마 서양식으로 그나마 좀 되어 있는데 다른 부분은 그냥 나무로 되어 있고, 또 특이한 거는 이 바닥이랑 나무랑 일치한 것 같아요. 이거랑 지금 이 바닥이랑 그냥 뭐 같은 거? 그게 좀 신기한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이런 거지. I'm fine. I'm fine. I'm fine, fine, fine. I'm fine. I'm okay. Don't worry. Yeah, it's okay. It's okay. Yeah, yeah. Fine, fine. Bye. Thank you. 큰일 날 뻔했네. 아이고. 아이고. 아, 휴대폰 떨어져서 <laughs> 소리가 더 크게 난 것 같아. 어쨌든, 여기에다가 기름칠도 해놓고 이것도 오칠을 한 건지 모르겠는데, 바닥이랑 천장이랑 같이? 물론 이제 이때는, 근데 얘네들은 시멘트 안 쓰나? 로마에서 시멘트 먼저 썼는데, 그 루마니아가 로마 그 어를 쓴 사람과 그 로마 지역에 살았던 사람이 안 뜻이더라고요. 근데 왜 그냥 나무를 썼을까? 벽은 또 이렇게 시멘트를 썼으면서 뭔가 좀 신기하네. 하여튼 영상은 여기서 대충 마치고 전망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해가 보이네. 그럼 안녕.